내가 사랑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걸 아예 내가 내려놓고, 다 마음을 비워 내려놓고 내가 상대를 사랑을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
네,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풍수지리 상식만을 전해드리는 이제 새 신랑이 되어서 돌아온 풍수 큐레이터 멋지동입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0년 새해에도 우리 명인 여러분들의 건강과 평안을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결혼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담을 마스터님의 말씀은 바로 저희 부부, 새롭게 시작하는 신혼부부에게 들려주시는 덕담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관계에 큰 교훈이 되는 그러한 근본 이치가 담겨져 있습니다. 풍수지리는 터에 맞게끔 잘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의 지혜를 다룬 학문입니다. 그 속에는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는 관계에 대한 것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루는 주제, 그 교훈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부부에게 말씀을 해주신 내용이지만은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나눠드리는 덕담이기도 하니깐요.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그만큼 새해에 더 힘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영상 중간중간 결혼과 관련된 장면들도 삽입을 하였으니 재미있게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마스터님의 새해 첫 덕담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덕담할 좋을 꿈 꿨나?
네.
네.
<laughs> 그래. 그것이 한 역사가 돼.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은 음양이 배합이 되는 근본 원리야. 그럼으로써 부모를 떠나서 완전히 내 세상을 내가 만드는 시작이 돼. 부유 인민 이후에 유부부라 그랬거든. 세상이 생길 때 백성이 생김과 동시에 첫째 부부가 음과 양의 조화에서 아들이 탄생하는 거야. 부자하고. 부자 이후에 유형제라. 일가지치는 제3자 이라. 부모, 아들, 형제. 요 세 가지가 바로 이 한 세상이 돼. 그래서 수신제가 치우기 나오거든.
내 혼자가 아니라 내가 세상의 주인이 되는 것과 동시에 가정이 이루어져. 한 가정이 이루어지는 것과 동시에 그 가정을 원활하게 잘 이제 화목하게 해놓고 나면은 치국이라 이 나라에 일을 하게 돼. 일을 잘 하게 되면은 제가 치국 평천하지 보니거든. 천하를 다스리는 주인이 되는 거야. 그래 이 부부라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 하는 거를 그냥 그저 결혼하면 뭐 그 남녀 그저 결혼하는 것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바로 한 세상의 주인이 되는 거야.
부모님께서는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지 그 근본을 만들 수 있는 옳은 주인이 되는 거야. 그래 하려면은 두 부부가 만났지만은 자라날 때 각각 자기가 낳은 부모의 교육을 받아서 따로따로 성장을 했거든. 그리고 또 남자와 여자가 이제 성격이 다 이 본성을 다르게 타고났는데 부부는 이성지 합이 되는 거야. 부부는 두 성이 합해서 일심동체가 되거든. 날란 길은 부모하고도 보이지 못하는 둘은 합이 되는 거야. 그 합이 영원토록 간직이 돼가지고 이 성공을 하려고 하면은 첫째, 거기에는 사랑이 시작이 되는데 이 사랑도 생각하는 데 따라서 이 사랑을 잘 참 조화를 이루면은 더없이 부부가 아끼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없으면 안 될 정도로 그만큼 귀한 이제 존재가 되는데, 사랑을 갖다가 내가 받는다고 생각해 보면은 그 시간부터 아, 난 결혼하면은 모두 사랑받고 나는 좋은 부부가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것과 동시에 욕심이 생겨버려. 욕심이 생겨보면은 생각하는 것보다 이래 음식부터 겨가 들리거든. 그러니까 첫째 밥상에서부터 마음이 서로 갈리게 돼. 갈리게 되기 때문에 내가 사랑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걸 아예 내가 내려놓고 다 마음을 비워 내려놓고 내가 상대를 사랑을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 받으려고 하는 마음과 줘야 된다 하는 마음, 거기에서 행복과 불행이 있는 거야. 그래 일체 유심조거든. 모든 건 마음에 다 있단 말이야. 사랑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은 욕심이 앞서갔다 보니까 뭐도 부족하고 뭐도 아니다. 내가 생각한 거 맞지 그것도 아니다. 자꾸 아니다라고 그것을 계속 막 그거 붙으면은 거기서부터 자꾸 거리가 생기는 거야. 거리 생기면 안 되거든. 자꾸 자꾸 근접해서 자꾸 궁합이 돼야 되거든. <laughs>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성격이 좋구나, 음식은 뭘 좋아하구나, 요거를 자꾸 상대를 이제 내가 알아서 따라주는 거야. 사랑을 내가 주는 거야. 내가 주다 보면은 그것이 더 없이 안 보면 못 살 정도로 그리워지고 서로의 걱정을 하다 보면은 그것이 바로 이성지합의의 근본이고, 또 가화만사성 자녀가 잘 탄생해서 잘 기르는데 그것이 밑바탕이 돼. 그래서 훌륭한 자손이 나서 그 가정은 대대로 행복하고 화기애애한 그 가정이 이루어지니까 우리 아들, 우리 며느리 둘은 충분히 그렇게 잘 하리라고 믿으니까 꼭 그렇게 실천해서 천씨 가문에 가장 빛나는 대주가 되기를 내가 기원하구만. 고맙다.
네, 아버님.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네, 하나, 둘. 감사할까요? 그대로 좋습니다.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그대로 계실게요. 하나, 둘. 아버님 고개 드세요. 진단 받으시는 거예요. 예.
With every tear that falls from your eyes, oh, you have me completely.
신부는 신랑한테 잘하고 신랑은 신랑대로 또 아내를 사랑하고 정을 주고 서로 이해하고 그래 이제 잘 살아가면서 또 이제 요즘은 또 뭐 애기들이 다 깨놀라고 나는 이왕이면 식구가 많았으면 좋겠다.
I'll be there when you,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Trust builds a home, and ours is a sacred place where we both
그래, 뭐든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네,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깨어나 계세요?
A planted tree.
네, 두 분 다 전해지지는 말고 딱 깨어나 계세요.
Oh, and it's grown its roots under you and me.
손에 담아서.
오복이 잘 쳐도 돼.
예, 좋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As long as we both breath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자, 하나, 하나, 둘, 던지세요. 예, 던지세요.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자, 그대로 여기 한번 이렇게 그대로 가운데 한번 보고.
With every tear that falls from your eyes, oh, you have me completely. I'll be there when